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이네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가볼게요. 제가 이렇게 갑자기 등장한 이유는 칠월부터 개정되는 도로교통법 어디에도 우회전 관련 내용이 없는데 거의 모든 유튜버들이 핵심은 빼고 우회전 관련 내용만 다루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사실 우회전보다 이번에 준비한 주제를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결국은 보행자 보호 의무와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빠르게 한번 알아보죠. 개정 전에 도로교통법 제이십칠 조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였는데 개정 후에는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거나 통행하려고 할 때로 변경된다는 거예요.
이 말인즉슨 개정 후에는 무단 횡단이라도 사고 직전 횡단보도 옆 인도에서 길을 건너려고 대기하고 있었는지, 운전자는 이를 확인하고 보행자 보호 의무를 소홀하지는 않았는지를 보다 엄격하게 따지겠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 범칙금은 물론 민사상 책임도 커질 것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운전하는 거의 모든 상황에 적용되기 때문에
보행 신호와 상관없이 횡단보도 옆 인도에서 보행자가 길을 건너기 위해 기다리거나 달려오고 있다면 이를 잘 살피고 있다가 보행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일시 정지해야 합니다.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의 경우 신호기가 없어도 보행자의 통행 여부와 관계없이 운전자는 반드시 횡단보도 앞에서 일시 정지해야 하는 게 의무화됩니다.
개정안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에 공포됐고 육 개월 뒤인 칠월 십이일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좆됐다.
경찰에서 강력한 단속을 예고한 만큼 앞으로 운전자의 주의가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럼 오늘도 조금만 생각해주세요.